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이 있어 그 사람에 대한 원망이 생기고 마음 한구석에 생긴 증오로 인해 상대에게 복수를 품게 되지만 똑같이 상대에게 해를 입혀 지금 당장 복수를 한다 해도 결국 내게 남는 것은 찰나의 통쾌함일 뿐 그 통쾌함은 결코 오래가지 못한다. 오히려 한순간 나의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 상대에게 제대로 된 복수를 하지 못한 채 내 처지가 더 비참해지고 세상에게 비웃음을 당할 수 있다. 상대에게 제대로 된 복수를 하고 싶은가? 만약 세상에서 가장 통쾌한 복수를 하고 싶다면 좋은 방법이 하나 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이 잘 사는 것이다. 내가 잘 사는 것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큰 복수이다. 복수란 것도 어려운 세상에서 잘 살아남아야 할 수 있는 것이기에 제대로 된 복수를 하려거든 내 몸과 마음을 먼저 건강히 하며 상대에게 맞설 수 있는 충분한 준비를 갖추어야 한다. 분노에 사로잡힌 몸과 마음으로는 결코 제대로 된 복수를 할 수가 없기에 오늘은 인생을 잘 살아가며 상대에게 최고의 복수를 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알려주고자 한다. 첫 번째, 사람은 책을 통해 가장 많은 지혜를 얻는다. 제대로 된 복수를 하고자 하거든 먼저 책을 통해 지식을 쌓고 지혜를 얻어라. 책을 읽는 동안 분노에 사로잡힌 마음을 맑게 하고 책에서 얻은 지식과 지혜를 머릿속에 채워 내 인생을 잘 살아가며 현명하게 복수하는 방법을 익혀라. 책을 통해 과거 현인들이 남긴 지식과 지혜를 보고 배우면 내가 스스로 더 현명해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요령이 생겨 훗날 복수를 품게 만들었던 내 과거처럼 똑같은 상황과 다시 마주하더라도 이를 쉽게 대처할 수 있고 오히려 지식과 지혜로 상황을 역이용하여 내가 다시 상처받는 일 없이 상대가 자기 꾀에 넘어가도록 만든다. 제대로 된 복수를 하고자 한다면 먼저 스스로 지혜를 얻어 현명해져라. 책을 너의 벗으로 삼고 책꽂이를 정원으로 삼아라. 오랜 시간 동안 책에서 얻은 내 지식과 지혜는 최고의 복수를 하는 데 있어 가장 도움이 되는 우아한 도구이다.
두 번째, 정직한 사람은 자기를 지배하지만 정직하지 않은 사람은 욕망에 지배당한다. 복수를 하고자 한다면 먼저 자신에게 정직해져라. 상대에게 복수를 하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과 대화를 나누며 상대에게 복수하고 싶은 이유를 솔직하게 말해보라. 만약 그 이유가 정당하거나 확실치 않다면 당신은 절대로 상대에게 어떠한 복수를 행해서는 안 된다. 원래 인간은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자기 인생이 어떻든 상관하지 않고 사소한 감정만으로도 처절한 복수를 꿈꾸기 때문이다. 단지 사소한 감정으로 인해 무고한 사람에게 옳지 못한 복수를 한다면 찰나의 즐거움은 없겠지만 불행은 배가 되어 돌아올 것이다. 무릇 자신에게 정직한 사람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다스려 정당한 이유로 복수를 하며 남들에게 떳떳한 인생을 살아가지만 자신에게 정직하지 않은 사람은 자신의 그릇된 욕망에 몸과 마음이 지배된 나머지 옳지 못한 복수로 본인이 화를 입는다. 비록 쉽지 않겠지만 복수를 하기 전에 먼저 마음을 다스려 스스로 복수를 해야 하는 이유를 묻고 스스로 복수를 해야 할 이유가 명확하다고 생각이 들면 정직하고 떳떳한 방법으로 상대에게 복수를 하라. 정직한 사람이 행하는 떳떳한 복수는 세상 사람들도 박수를 쳐준다. 세 번째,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지혜는 친절함과 겸허함이다. 책에서 어떠한 지식과 지혜를 배워도 친절함과 겸허함이 없으면 결국 무용지물이다. 진정 세상에 복수를 하고 싶다면 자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친절함과 겸허함을 유지하라. 비록 세상으로부터 상처를 입고 불신이 생겨 내가 지난날 행했던 친절함과 겸허함을 유지하기는 어렵겠지만 과거에 쌓인 화에 사로잡힌 나머지 만나는 사람들마다 안 좋은 말과 행동을 하게 되면 나의 부정적인 감정이 나에게 악이 없는 사람에게도 전염되어 오히려 내가 복수를 하기도 전에 나에게 원한을 품은 사람에게 복수를 당할 것이다. 그러니 나에게 상처를 준 세상에게 복수를 제대로 하려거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다는 생각으로 잠시 내 화를 누르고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겸허함을 유지하라. 지금 힘이 없는 사람이라고 우습게 보지 말아야 하고 힘없고 어려운 사람은 백 번 도와주어 만나는 사람마다 친절이란 씨앗을 뿌리고 사람들에게서 사랑이란 열매를 거두라. 물이란 본디 산 정상에 머물지 않고 계곡을 따라 낮게 흘러가 마침내 바다가 된다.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겸허함을 유지하면 사람들이 내 편이 되고 큰 힘이 되어 세상을 향한 복수를 돕는다. 네 번째, 돈은 기회를 만들어준다. 인간의 삶은 세 가지에 의해서 지탱된다. 지식과 선행, 그리고 재산이다. 최고의 복수는 인생을 잘 사는 것이지만 인생을 잘 살기 위해서는 재산이 필요하다. 만약 원한 있는 상대에게 최고의 복수를 하고자 한다면 먼저 남부럽지 않을 재산을 모아라. 복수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하지만 몸과 마음의 건강은 재산이 있어야 지킬 수가 있고 재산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느 날 하늘이 내게 준 복수의 기회를 쉽게 살 수 있다. 돈이 많은 건 마치 튼튼한 요새를 가지고 있는 것과 같아서 지난 날의 원한으로 화가 나거나 살면서 또다시 억울한 일을 당하더라도 마음의 평정심을 잃지 않을 수 있다. 복수를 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평정심을 잃지 않는 것이지만 평정심을 잃지 않게 도와주는 것이 바로 내 재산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라. 빈 지갑은 수많은 고민을 가져오고 가난한 자는 세상의 모든 걱정을 안고 살아가기에 재산이 없으면 결코 평정심을 유지할 수 없다. 다섯 번째, 승자는 다른 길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패자는 길이 하나뿐이라고 고집한다. 상대의 옹졸한 행동으로 인해 마음에 상처를 입은 나머지 분노에 사로잡혀 상대에게 그대로 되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들겠지만 상대에게 똑같이 되갚아줘도 상대는 전혀 타격을 입지 않을 수 있고, 굳이 내가 상대의 행동을 따라하여 내 손을 더럽힐 이유는 없다. 세상에는 내가 복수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기 때문이다. 만약 상대방이 다른 사람들에게 안 좋은 소문을 퍼뜨려 내 일을 방해한다면 내가 지닌 능력으로 일을 진행하여 내 가치를 증명하면 되는 것이며, 만약 진실을 알려야 할 필요가 있을 때는 주변 사람들에게 진실을 알리어 상대가 한 말과 행동을 무색하게 만들면 된다. 설령 상대의 악의적인 행동으로 인해 내가 곤란한 상황에 처했을 때도 이에 결코 고개를 숙이거나 상처받은 표정도 드러내지 말며 그저 아무렇지 않은 듯 지내며 상대에게 행할 수 있는 가장 통쾌한 복수를 준비하면 된다. 그러나 가장 최고의 복수는 결국 자신의 인생을 잘 사는 것이다. 상대가 내게 어떤 상처와 원한을 주었든 간에 그것을 되갚아주는 것만을 생각하는 것보다 내 인생을 잘 살아가는 것에 집중하여 상대보다 더 좋은 인생을 꾸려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최고의 복수라 할 수 있다. 승자는 다른 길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패자는 길이 하나뿐이라고 고집한다. 원한에 사로잡혀 당장 앞을 보지 말고 멀리 내다보며 인생을 바라보자. 만약 이미 상대에게 복수할 수단과 방법을 갖고 있으나 이를 무시하고 자신의 삶에 더 집중하고 있다면 당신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용감한 사람이자 승자나 다름없다.